오늘은 대한민국을 망치는 헌법 파괴 세력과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위대한 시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사진을 보십시오. 폭설이 내리던 지난 주말 윤석열 체포를 외치며 한남동 관저 앞을 밤새 지키던 시민들의 사진입니다. 은색 비닐 위에 흰 눈을 뒤집어 쓴 모습이 키세스 초콜릿을 닮았다고 하여 키세스 시위대라고 부릅니다. 응원봉과 신나는 음악, 그리고 키세스 시위대까지 우리 시민들은 민주주의를 지키고자 세대를 뛰어넘어 K 시민 문화를 만드는 창조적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옆에 사진도 보십시오. 일월 삼일 체포 영장을 집행하러 간 날 대통령 관저 안에서 개를 산책시키는 모습입니다. 경찰과 군인들이 관저를 지키느라 대치하는 와중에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헌법 정신과 국민들을 자신의 발 아래 두고 있다고 믿기에 이런 행동을 보이는 것입니다. 십이삼 계엄으로 윤석열은 스스로 헌법을 파괴하고 법 위에 군림하는 폭군임을 드러냈습니다. 윤석열은 집권 초기부터 이태원 사건, 채상병 사망 사건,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명품 가방 뇌물수수, 주가 조작 의혹, 이른바 이채 양명주로 궁지에 몰리다가 명태균 게이트로 본인과 김건희의 불법 선거와 공천 개입 등의 범죄 사실이 백일, 백일하에 드러나 칼끝이 목에 와 닿으니 계엄령이라는 최악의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 이후 보여준 행보는 윤석열이 대통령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자였구나라는 것을 거듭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무장한 계엄군을 동원했으면서도 국회가 신속히 계엄 해제를 결의하자 경고용 계엄이었다는 비겁한 변명으로 법적 처벌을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 탄핵 결의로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기다리면서도 헌재 서류조차 수령하지 않고 공수처의 조사에도 불응합니다. 이제는 법원의 체포영장조차 불법이라고 부정하면서 경호처와 극우 태극기 부대를 방패막이 삼고 있습니다. 헌법을 파괴하는 것은 윤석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은 계엄 해제를 결의하는 본회의장에 열여덟 명을 제외한 다수 의원들이 참석하지 않았고 탄핵 의결 본회의도 거듭 방해하거나 다수가 반대하였습니다. 계엄은 반대하면, 반대한다면서도 탄핵은 부정하는 자가당착에 빠진 것입니다. 이제는 윤석열 체포영장의 불법성을 운운하며 영장 집행을 막겠다는 사십여 명의 의원이 관저 앞으로 몰려가 윤석열 친위대로 나서 법치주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범죄자들은 영장 발부가 나와도 폭력으로 저항하면서 거부하면 된다는 심각한 전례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친일 독재를 미화하는 뉴라이트 인사들 또한 헌법 정신 파괴 세력들입니다. 오일육 쿠데타와 십이삼 계엄을 옹호하고 국가폭력 희생자를 부정하는 박선영 진화위원장, 친일부역자 명예를 회복하겠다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친일파를 소신 친일파로 미화하는 이배용 국교위 위원장, 일제 쌀 수탈이 아니라 수출이라고 옹호하는 김낙년 한국학 중앙연구원장, 홍범도 장군 흉상 존치는 어불성설이라는 허동현 국가편찬위원장, 우리 국민 수준이 사십 년대 영국보다 못하다, 열등하다 비하하는 박지향 동북아 역사재단 이사장 등 친일 독재미화 역사왜곡 기-, 역사기관장들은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십이삼 계엄은 수면 아래에 있던 반헌법 세력의 민낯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그동안 헌법과 민주주의 가치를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이 국정을 맡고 있었던 것입니다. 국익보다 내 이익이 중요한 집단들, 멀리는 임진왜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한강 폭파, 오일육, 오일팔 군부 독재 시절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까지 이들은 나라를 팔아먹는 한이 있더라도 내 권력은 지키자는 악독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질 때마다 이름 없는 국민들이 의병으로, 독립운동으로, 민주화운동으로, 촛불 정신으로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거대한 악의 세력을 대한민국 역사에서 뿌리채 뽑아버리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법을 지키며 애국 시민과 함께 윤석열 탄핵과 헌법 수호를 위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